자, 타이어에는 항상 신품 타이어에는 이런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타이어 매장에서 직원이나 사장이 본인들만 보고 떼어버리고 소비자나 고객들은 보지 않는, 예. 실제적으로 이 제품의 사이즈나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그 타이어 장, 매장에서도 보지만 세부적인 어떤 것들이 표기가 되어 있고 어떤 것이 적혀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솔직히 제대로 본 건 아니지만 오늘 이 영상을 만들면서 더 좀 자세하게 더 보게 되었네요. 저도 공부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자, 타이어 스티커에 어떤, 어, 것들이 적혀 있고 어떤 뜻을, 의미를 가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금호 타이어, 자, 금호 타이어죠. 예, 금호 타이어에서 나온 최고급 사양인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 예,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 이게 제품 이름입니다. 그리고 티에이 구십일, 티에이 구십일은 뭐냐 하면 회사에서 쓰는, 아니 서로 이제 타이어 매장에도 통용되는 패턴명, 요 패턴 이름을 티에이 구십일이라고 그래요. 티에이 구십일은 곧 이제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는 제품 이름이고 티에이 구십일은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에 대한 패턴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사오 이백사십오 슬래시 사오 제트알 십팔, 이건 이제 사이즈죠. 또 제 영상 첫 번째 영상에서 만든 이백사십오는 tread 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포. 근데 tread 폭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이백사십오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음, 바닥에 딱 닿는 부분이 아니고 타이어를, 음, 가장 타이어가 이제 서 있을 때 아니면 장착이 되어 있을 때 가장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부위, 그거를 이제 전문용어로 섹션 폭이라 그러는데, 섹션 폭은 이제 섹션 폭을 이백사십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예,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타이어가 실제로 닿는 면적은 이백사십오보다 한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 작겠죠. 왜냐하면 옆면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제 옆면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위까지가 섹션 폭이니까 실제로 바닥 닿는 부위는 뭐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밀리미터 사이 정도 수준이 되겠죠.
그래도 이 표기는 이백사십오 밀리미터로 섹션 폭으로 표기하는 거고, 실제 트레드 닿는 면적은, 너비는, 어, 이백사십오보단 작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도 그냥 이백사십오면 내 차 사이즈는 이백사십오 밀리미터가 트레드 너비다, 폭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사십오는 시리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이백사십오 밀리미터에 대한 사십오 퍼센트가 옆면 높이다. 이렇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옆면 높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트알은 이제 radial 타이어라고 표기하, 그 생각하시면 되고, 십팔은 휠 인치, 휠 크기가 인치로 단, 인치 단위로 표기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엑스엘은 뭐냐? 엑스엘은 여기서 보면 영어로 엑스트라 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엑스트라는 여분의 하중, 그러니까 여분의 하중이라는 뜻은 이 타이어가 일반적인 승용차 타이어보다 여분의 하중을 견딜 수 있다, 이런 뜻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그러니까 승용차 타이어가 보통 이제 ply 수라고 얘기하는데 ply 수가 사예요. 사 피라고 보통 사 ply라고 부르는데 이 제품은 엑스엘이기 때문에 오 ply, 오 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 ply가 뭐냐 하면 그 타이어 이제 body ply, 뼈대를 이루고 있는 body ply라는 그 실의 묶음이 있어요. 그 묶음이 면섬유 다섯 가닥을 꼬아 놓은, 어, 그 강도를 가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승용차는 면섬유 네 개에 꼬아 놓은 제품, 그 꼬아 놓은, 어, 그, 그 body ply가 이제 네 개를 꼬아 놓았다고 생각하시면 이 제품은 다섯 개를 꼬아 놓은 이제 강도를 가진다. 훨씬 더 튼튼하고 무거운 차에도 꽂아도 마모나 하중지수 이런 것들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제 백 더블유, 백 더블유, 이제 백은 하중지수를 표기하는 거고, 백은 그러면 하중지수에서 몇 킬로를 견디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옆면에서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킬로그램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자, max load 팔백 킬로그램, 네, 팔백 킬로그램. 그러면 백, 하중지수 백은 팔백 킬로그램를 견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타이어, 승용차 타이어 네 개가 있다고 하시면 팔, 사, 삼십이, 삼 점 오 톤까지 타이어 그 차량에서 이제 견딜 수 있는 제품이다. 그러면 차에서 차량 공차 중량과 적재 중량까지 다 포함해서 삼 톤이 넘어가는 타이어 차량은 많지 않겠죠. 그러면 되게 여유롭게 하중을 지지할 수 있다. 그러면 안정성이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블유는 이제 속도 기호인데, 예, 이백칠십 킬로미터 이하까지 달릴 수 있는 타이어다. 예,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게 있나. 적용 차종, 적용 차종들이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그랜저 아이지, 케이세븐 알페온 발리브 등등 뭐 인피니티 지 삼십칠, 엠 삼십오 이런 것들이 표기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디자인은 in-out, in-out 제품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승차감과 정숙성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 마제스티 나인 솔루스라는 제품은 승차감과 정숙성을 가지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타이어 장탈착 관련 주의사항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작업자들이 이제 주의해야 되는 사항이신 것 같고, 고객님들은 차후에 안전 사용 관리에 대한 부분은 별도로 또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있죠. 엑스엘, 엑스트라 로드, 일반 제품 대비 하중지수가 보강된 제품이다. 일단 튼튼한 제품이다. 그러면 하중지수가 보강된 제품이고 하중지수가 높은 제품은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볼 때 마모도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에스 육 년이라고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보증기간은 구매일로부터 삼 년 이내 제품에 한합니다. 그리고 구매일 증빙이 없는 거는 제조일부터 육 년. 결론은 삼 년 이내에 제조년이 삼 년 경과되지 않는 제품을 구매하시고 이제 육 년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어, 그러면 대체적으로 뭐 타이어 회사에서 이 년 넘은 제품은 출고를 시키질 않아요. 예, 그러면 다 이 년 이내에 제품을 고객님들이 장착하신다고 보고, 결론은 뭐 타이어를 이, 삼 년 또는 삼, 사 년 정도 쓰신다고 그러면 뭐 일, 이 년 정도 된 제품을 꽂는다고 하시, 보관 상태만 좋으면 꽂으실 수도 있다. 타이어는 보증기간은 육 년이기 때문에 내가 운행, 운행 키로수가 많지 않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 년에서 사 년 사이에 타이어를 이제 교체를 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내가 사용하는 기간 내에는 보증기간에 다 포함이 돼 있다. 근데 타이어 에이에스는 뭐가 에이에스가 되느냐? 어, 딱 좋게 생각하시면, 어, 고, 그 사용자 과실하고 펑크나 뭐 어떤 찍힘이라든가 컷이라든가 고객 과실로 인해서 어느, 어느 부분에 못이 박혔다든가 지나가다가 돌이 튀어서 터졌다든가 어떤 물체를 밟았다든가 어떤 물체에 닿아서 찢었다든가 이런 거는 운행하시다가 어떤 외상에 의한 증상이니까 보상이 안 되는 경우고, 나머지 어떤 제조상의 문제에 한해서 보상이 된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되려 유통이 되고 판매가 되려면 요 케이씨 마크, 예, 여기 있는 케이씨 마크, 자율안전 확인 신고 필증이라고 하는 케이씨 마크가 있어야지만 우리나라에서 유통이 될 수 있습니다. 한 개 사이즈별로 뭐 케이씨 마크 인정을 하는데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일억 정도 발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 규모가 크지 않은 기업에서는 우리나라에서 타이어를 판매하기는 쉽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씨 마크는 뭐 국산 타이어나 수입 타이어들은 다 표기가 돼 있어요.
이게 없으면 예, 우리나라에서 유통이 될 수 없는 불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큐알코드, 금호타이어 큐알코드가 있고, 마지막으로 예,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있습니다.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이렇게 있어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예. 그리고 밑에 젖은 노면 제동력은 이 등급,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사 등급으로 돼 있어요. 참고로 이제 고객님이 아, 이게 일 등급부터 오 등급이 있는데 사 등급이네. 오호, 이거 음, 타이어가 별로 좋은 게 아니구나. 일 등급도 아니고 비싼 타이어고 뭐 승차감만 좋다 그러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제적으로 타이어 회사에서 기술력만 가지고 내구력도 좋고 수명도 좋고 핸들링도 좋으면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일, 이 등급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은 아직 국내나 해외에 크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이 등급이다. 아, 타이어 마모가 빠르고 어, 내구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삼, 사 등급 쪽에 있다. 아, 타이어는 튼튼하구나. 그래도 연비는 뭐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튼튼하구나. 근데 연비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삼, 사 등급의 제품이 타이어 회사에서 만들 수 있는 최상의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 이 등급과 삼, 사 등급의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차이는, 아니, 그 연비 차이는 대부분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우리가 느낄 수 없는 수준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차후에는 타이어 회사에서도 삼, 사 등급, 에너지 소비 효율 삼, 사 등급이 아니라 삼, 사 등급을 만들 때에 대한 하중이나 내구력 같은 수명 이런 부분들을 에너지 소요등 일, 이 등급으로 올리면서까지 전혀 변화 없이 하중이나 뭐 마모나 내구력 같은 부분이 전혀 떨어지지 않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일, 이 등급으로 올릴 수 있는 기술은 언젠간 개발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일, 이 등급 타이어보다는 삼, 사 등급 타이어가 가장 운전하거나 마모 수명 뭐 요런 부분들에서 좋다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에너지 소 그리고 젖은 노면 제동력 이 등급, 어, 이 등급이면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비 올 때 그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스노우 아이스 성능이 이 제품에 있다, 예, 사계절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타이어 스티커에 어, 뭐가 적혀 있는지에 대해서 예, 알아봤습니다. 음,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예, 이상으로 타이어 알려주는 남자 타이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